안녕하세요, 에이리움입니다. 오늘은 룸네트워크 이제 코인을 좀 먼저 볼 건데요. 룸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신규 진입이나 이런 부분이 충분히 가능한 코인이라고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. 그 이유가 아직까지는 이제 차트 자체에서도 굉장히 좀 횡보 구간을 잘 만들어주고 있고요. 또한 지금 현재 그 위에 매매대 백팔십 원하고 이백, 이백 원 이 부분까지는 뭐 사실상 뭐 금방 돌파를 할 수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지금 자리에서 이제 매수를 한다고 하셔도 이백 원까지 충분히 볼 수가 있고, 단기적으로는 또한 지금 현-, 여태까지 다른 코인들은 좀 움직임이 있고 아직 이제 고점인 부분도 있는 코인들이 있는 반면에 아직까지는 룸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충분하게 상승이 한 번도 없었던 코인이기 때문에, 이거는 상승을 치지 않기 때문에 상승이 한 번도 없었기 때문에 이제는 곧 상승이 한 번쯤 올, 올 거라고 볼 수밖에 없습니다. 일단 뭐 그, 가까이서 본다고 하셔도 결국에는 지금 한번 이렇게 좀 뚫렸던 부분들이 있는 반면에 지금 결국엔 이 박스권들은 계속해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. 그래서 단기적인 돌파로 했을 때 이번에 차트들도 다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한번 좀 빵 쏴가지고 한 백칠십 원까지만 본다고 하셔도 결국에는 수익을 볼 수밖에 없고요. 이 구간에서 수익을 본다고 하시, 하신다고 하셔도 결국에는 지금 현재 자리에서는 그냥 백칠십 원까지 본다고 하셔도 삼십 퍼센트 이상을 좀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때 이 구간으로만 먹는다고 하시면 충분하게 좀 좋지 않을까라고 싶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룸네트워크 같은 경우에는 좀 자신 좀 봐주시, 관심 있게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